아름다운 이야기 오늘도 들려줄게요. 먼 옛날부터 전해오는 이야기 하늘의 선물입니다.
옛날 옛날 오랜 옛날에 훌륭한 왕과 사브라라는 어린 공주가 살았습니다. 왕은 자신이 가진 땅과 황금 그리고 그 어떤 재산보다 딸을 더 사랑했습니다. 사브라는 백합보다 어여쁘고 장미보다 달콤하고 그에 못지않게 친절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왕에게 무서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무시무시한 용 한 마리가 산 아래에 나타나 성문을 뚫고 쳐들어온 것입니다. 용의 몸은 암흑처럼 시커멓고 두 눈은 붉은 석탄처럼 이글거리고 입에서는 불을 뿜었습니다. 용은 턱을 쩍 벌리고 발톱을 날카롭게 세우고 나무보다 높이 몸을 세워 쳐들어왔습니다. 용은 으르렁거리며 왕의 땅을 돌아다니면서 익어가는 보리와 밀과 귀리를 뿌리채 뽑아버렸습니다. 또 소들을 잡아먹고 포도나무 뿌리를 갉아먹었습니다. 용이 강가의 키 큰 갈대숲에 몸을 숨긴 채 먹이를 기다리고 있었지만 그 나라에는 용을 대적할 용감한 자가 아무도 없었습니다. 왕은 용에게 신하를 보내어 왕국을 떠나달라고 부탁했지만 용은 꿈쩍도 하지 않고 다음과 같이 신하에게 전했습니다. 왕이 이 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녀를 매일 아침 한 명씩 강둑 떡갈나무에 묶어두면 자기가 맛있게 먹겠다고요. 그러지 않으면 용이 들판에 일하러 가는 농부들의 길을 막아 온 나라의 곡식이 자라지 못할 거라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이 전갈을 듣고 온 나라가 슬픔에 잠겼습니다. 어머니들은 잡혀가지 않도록 딸을 숨겨놓았고 아무도 농사를 지을 수 없게 되자 배고픔과 고통이 온 나라를 덮쳤습니다.
그러나 사브라는 여전히 밝게 웃으며 노래하듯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용의 먹이로 저를 첫 번째로 보내주세요. 아버지가 당신의 딸을 희생한다면 용은 더 이상 아이들을 요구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 백성들을 대신해서 저를 보내주세요. 그러나 이번에는 백성들이 왕궁으로 몰려와 사브라를 보내면 안 된다고 애원했습니다. 그들은 공주를 자기 아이들만큼이나 사랑했으니까요. 하지만 사브라는 여전히 자기가 용에게 가겠다고 고집했습니다. 마침내 나라에서 가장 지위가 높은 사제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엄마 비둘기를 왕궁 정원에 풀어서 북이나 남서쪽으로 날아간다면 사브라를 보내지 않고 만약 해 뜨는 동쪽으로 날아간다면 사브라가 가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알을 품고 있는 비둘기를 둥지에서 꺼내어 정원으로 날려보냈습니다. 비둘기는 흰 날개를 펼치며 공중을 돌다가 동쪽으로 곧장 날아갔습니다. 가엾은 사브라. 사제들은 공주를 강둑으로 데려가 용의 눈에 띄도록 떡갈나무에 묶어놓았습니다. 그리고 사브라가 다른 아이들을 구할 수 있기를 기도하면서 슬프게 도시로 돌아왔습니다. 한편 동쪽으로 날아간 비둘기는 들판을 건너고 숲을 넘어서 나무 사이로 말을 타고 오는 용감한 기사를 만났습니다. 말과 기사는 시골에서 용감하게 싸움을 끝내고 오는 도중이라 몹시 지쳐 있었습니다. 말이 샘에서 물을 마시는 동안 기사는 나무 그늘 아래서 휴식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엄마 비둘기는 기사의 어깨에 바로 날아가 앉아 그의 귀에 대고 부드럽게 구구거렸습니다. 뭐라고 하는 거지? 하며 기사가 중얼거렸습니다. 그러자 비둘기는 앞으로 날아가다 다시 되돌아오기를 반복하며 구슬피 울었습니다. 기사는 즉시 말에 올라타고 비둘기를 따라갔습니다. 비둘기는 들판을 건너고 숲을 넘어 사브라 공주가 묶여있는 떡갈나무로 기사를 안내했습니다. 용이 공주를 막 집어삼키려던 찰나였습니다. 용의 뜨거운 입김에 기사는 화상을 입고 용의 콧구멍에서 나오는 연기에 눈앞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용감하고 씩씩한 기사는 소나무의 끈적끈적한 역청으로 만든 공을 창끝에 꽂고 성난 용의 턱을 향해 돌진했습니다. 용이 기사에게 날카로운 발톱을 세우자 기사는 용의 목구멍에 역청으로 만든 공을 쑤셔 넣었습니다. 그러자 용은 주둥이를 벌리지 못해 독이 흐르는 송곳니는 무용지물이 되었습니다.
이때를 놓치지 않고 기사는 창으로 용을 찔러 죽이고 사브라를 풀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를 말에 태우고 아버지가 계신 집으로 데려다 주었습니다. 왕국은 기쁨으로 가득 찼습니다. 백성들은 거리로 몰려나와 말을 탄 기사가 밟고 올 수 있도록 거리에 꽃을 뿌렸습니다. 늙은 왕은 심장 가까이 사브라 공주를 안았고 공주는 팔로 왕의 목을 감고 쉴 새 없이 입맞춤했습니다. 왕은 기사를 성 조지로 부르게 하고 아름다운 황금 십자가를 가슴에 걸어주었습니다. 성 조지 기사가 용을 죽인 것은 아주 아주 오래 전이지만 영국 사람들은 지금도 성 조지를 기억하며 가장 용감한 군인인 성 조지처럼 작은 십자가를 가슴에 걸고 다닌답니다. 재미있는 이야기 다음에 또 들려줄게요.